안녕하세요, 구사요TV입니다. 네, 여기 촬영장이 조금 바뀌었죠? 네. PD님이 저한테 너무 과분한 곳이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여기로 바꾸셨어요. 여기 조그마한 원룸에. <laughs>
이건 너무한
PD님 오늘 그러면은 할 재료가 뭔가요? 할 음식이? 이걸로 뭘 하라고요?
제가 어제 과음을 해서 해장.
<laughs> 아, 이걸로 해장할 걸 만들어 달라? <laughs> 심지어 쓰던 거예요. 아니, 갖다 주려면 좀 새 걸로 갖다 주던지. 이건 좀 제작비가 좀 그런가?
제가 구독자가 너무 적어서.
아, 해장. 저는 해장할 때 짬뽕을 먹긴 하는데
짬뽕 좋아요.
그러면 오늘은
급해요.
급하게 짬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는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짬뽕이 굉장히 어려운 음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굉장히 쉬워요. 아니, 굉장히 쉽다기보다 생각보다 쉬워요. 일단은 재료 먼저 좀 손질을 해줄게요. 목이버섯은 미리 불려놨어요. 그래서 먹기 좋은 크기로 그냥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 배추 한 반통 정도만 쓸게요. 그리고 양파도 그냥 채 썰어 주시면 되고요. 청양고추는 취향껏 이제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넣으시면 되고, 우리 PD님은 맵찔이에요. 잘 먹는다고 맵부심 부리긴 하는데, 아, 매워. 자, 이제 재료 손질은 <clears throat> 끝났어요. 이제 도마를 치울게요. 원래는 고추기름을 따로 써주시는 게 좋은데 저는 오늘 고추기름을 그냥 바로 바로 낼게요. 여기서. 다시 할게요.
원래 고춧가루는 걸러내고 쓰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 조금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대로 다진 마늘을 한 큰술 좀 많이 넣어줄게요. 다진 마늘 한 큰술 넣고, 오래 볶으면 탈 수도 있기 때문에 불을 살짝 올려주고 바로 배추를 그냥 넣어줄게요. 그리고 모든 재료들을 그냥 왕창 넣어요. 와장창 와장창창 와장창. 그리고 잘 볶아줍니다. 그리고 고춧가루를 다 넣어주세요. 간장을 한쪽에다가, 그리고 이제 조금 볶아졌다 싶으면은 물을 넣어주세요. 물은 어느 정도? 자작하게 그냥 넣어주세요. 괜찮아요. 그리고 미원을 한 꼬집 정도. 굉장히 쉬워요.
해장이 아니라 그 며칠 어머, 사이.
약간 얼큰 칼국수 느낌이 돼버렸어요. 짬뽕을 만들려고 했는데 그래도 피디님 해장은 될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면 피디님 해장은 될 것 같아서 그냥 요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주는 대로 드세요. 아니, 내가 심지어 짬뽕을 며칠 전에 만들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맛이 없지? 네, 얼떨결에 이게 짬뽕 칼국수가 돼버렸는데 <laughs> 맛은 피디님 어때요? 맛? 저 아직 맛을 안 봤거든요. 못 보겠어 솔직히.
걸쭉해요.
그걸
나쁘지 않은데?
네. 근데 왜 맛있어?
응. 근데 아까보다 맛있는데?
여러분, 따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맛있어요. <laughs>
근데 맛있는데?
왜 맛있어진 거지?
어?
우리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그 영상 알아서 꺼요. 근데 맛있는데?
일단 먹.
아, 근데 오빠 맛있어.
그러니까 왜 맛있어?